많이 있습니다. 아, 여기는 나무가 다 잘라졌네요. 여기가 이제 사거리 들어와서 저쪽은 이제 아까 광장 학생식당이고 학생회관이고, 여기가 본관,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이제 기숙사 가는 방향, 학생들 있죠. 사거리 딱 해서 이제는 학교로 정문으로 나가는 길입니다. 오른편으로는 이제 어, 운동장, 대운동장 있고, 저, 아, 청소 깔끔하게 잘 해놨네. 예, 요게 메인 도로고요. 메인 도로를 따라서 쭉 가보겠습니다. 학교. 학교 쭉 둘러보고 가보도록 하죠. 학생들이 방학이 다 끝났나? 많이들 이제 집으로 들어가는 듯 합니다. 삼삼오. 도서관이 구십이 년도에 지어졌으니까 이천이 년, 삼십 년, 오, 꽤 되네. 예, 이런 길로 쭉 들어가면 되는데, 한번 그래도 쭉 한번 가보시죠, 뭐. 예, 학교 따라. 어, 봄이 정말 봄이 왔습니다. 이제 오늘이 삼월 십이일, 삼월 십이일. 이쪽은 공터입니다. 공터. 쭉 뭐로 활용되는지는 모르겠는데 학교 부지는 아무래도 아닌 것 같고, 졌으면 였다 졌을 텐데. 쭉 해서 내려오니까, 걸어 내려오니까 정문에서부터 어, 팔 분, 구 분, 팔, 구 분 걸리겠네요. 야, 기숙사에서부터 쭉.
아, 근데 점심을 어디서 먹지? 아, 오늘 점심 놓쳤네. 아, 점심을 날마다 놓치니. 늦게 나오고, 아까 저장 공간이 없어가지고. 예, 오늘은 수원대학교에서 하루를 마쳤고, 이제 가서 농부로서 열심히 일하고, 아, 구내 식당들은 다 시간이 정해졌으니까 못 먹고, 이제 체육관 지나서 사회과학대학 앞에 편의점이 가장 여기는 호황을 누리는 것 같습니다. 편의점에 가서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학생들이 먹는 거로 점심을 한 끼 때워보도록 때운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여기 보시면은 완전히 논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여기. 어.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학생들은 벼농사가 뭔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이시죠? 여기가 논이고, 아, 저쪽이 이제, 어, 면허시험장 같고, 이제 체육관을 지나서, 체육관을 지나서 인문사회과학대학으로 가서, 뭐, 어, 프랭크들, 프랭카드들이 많네.